자, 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. 곱셈 공식 다 외운 거 이용해서 푸는 거고, 문제 보면서 하자. 이거는 곱셈 공식, 얘는 어떤 공식이 필요하냐면 a 마이너스 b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. 공식 외워야 돼요. 외우세요, 공식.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플러스 b제곱. 얘는 오 곱하기 삼이나 삼 곱하기 오가 똑같은 거니까 교환 법칙이 성립해. 그래서 에이비니까 이렇게 된다고. 자, 그러면은 지금 십구 점 구 제곱을 계산하라고 했거든요. 이게 이십 빼기 영 점 일에 제곱을 해봅시다. 그러면은 여기 이십 제곱 빼기 이 곱하기 이십 곱하기 영 점 일 더하기 영 점 일의 제곱이니까 영 점 영일이 된다. 영 점 일 두 번 곱한 거예요. 그러면 여기는 사백, 얘랑 얘 곱하면 영 점 일은 십분의 일이잖아요. 그쵸? 영 점 일은 십분의 일인 거니까 얘랑 곱하면 이가 되고 얘까지 곱하면 사, 그 다음에 더하기 영 점 영일, 그래서 삼백구십육 점 영일이 된다. 십구 점 구 두 번 곱하면 더 힘들어요. 자, 백삼을 제곱, 똑같은 거를 두 번 곱한 거니까 백 더하기 삼 곱하기 백 더하기 삼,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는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더하기 b제곱. 외우라고. 그래서 일 번이 된다. 오 번. 지금 얘는 x 더하기 a, x 더하기 b 더하는 것들이 다르죠? 그러면은 얘는 백 빼기 이 곱하기 백 빼기 이가 편하고 a 마이너스 b제곱을 써야 되고, 얘는 백 더하기 삼, 백 더하기 삼이니까 a 플러스 b제곱을 이용해야 되고, 얘는 칠십 빼기 사, 칠십 더하기 사니까 똑같은 걸 더하고 뺐으니까 이게 뭐다? 합차 공식. 곱하면 뭐가 된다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. 같이 풀면서 다시 공식 기억해 봅시다. 여기도 마찬가지네요. 백 빼기 일, 백 플러스 일, a 빼기 b, 백이 a야, 일이 b야. 요 상황인 거잖아. 이게 편한 거잖아.
자, 얘 보게 되면은 얘는 백 더하기 일, 백 더하기 삼 이니까 얘는 x 더하기 a, x 더하기 b로 둘 수 있죠. x, x 이렇게 둔 거고 a, b 둔 거고, 이 공식 쓰면은 오 번이 제일 편하다가 되는. 자, 오백 빼기 일, 오백 더하기 일이지. A 빼기 b, a 플러스 b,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되는 거고 삼 번이 되겠죠? 요거 보세요. 똑같은 게 반복이에요. 그리고 제곱, 네 제곱 이렇게 됐으면 합차 공식을 생각해야 돼. 그럼 이 상황에 등식의 양변에 똑같이 이 마이너스를 곱하고 오른쪽에도 똑같이 이 마이너스 일을 곱해봐요. 그러면 요거 계산하게 되면 뭐가 되죠? 합차 공식이니까 이 제곱 마이너스 일. 마찬가지로 이것도 계산하게 되면 합차 공식이니까 이렇게 이 제곱 제곱 빼기 일 제곱. 그 다음 얘랑 얘 계산하면은 곱하기야. 계산이 무조건 곱하기가 숨어져 있는 거야. 얘도 마찬가지로 곱하면 여기까지 나온 거죠. 이에 십육 마이너스 십육 제곱 마이너스 일 곱하기 뭐 곱했니? 일 곱했잖아. 결론은 똑같은 거 곱한 건데 형태만 만들어줬다는 거야. 그럼 이 a는 뭐가 돼야 돼? 십육이 돼야지. 그래서 십육이 된다. 이해가 돼야 돼. 자, 양변에 뭐 곱할래요? 똑같은 문제네. 양변에 뭐 곱할래요? 이 마이너스 일. 왜 양변에 이 마이너스 일을 곱했어요? 어, 합차 공식꼴로 시작이 되고 싶어서. 이게 지금 시작이 안 되잖아. 합차 공식이 돼야 되는데 합 차를 곱해야 되는데 차합으로 해도 되지. 차 먼저 하고 합. 응? 똑같이 이, 이, 일, 일 쓰고 부호만 다르게 곱하면 뭐가 돼요? 이 제곱 마이너스 일. 곱하면 뭐가 돼요? 이 네 제곱 마이너스 일. 곱하면 뭐가 돼요? 곱하면 뭐가 돼요? 똑같잖아 계속. 그럼 a는 삼십이가 돼야 되지. 이 오른쪽에 일 곱한 거니까. 됐어요? 이것도 지금 합 차네 오, 오 루트 십일 루트 십일이니까 그럼 a제곱 오제곱 빼기 루트 십일 제곱은 십사가 되겠죠? A 플러스 B 값을 구하세요. 얘 제곱하게 되면 십일, 그 다음에 십일 더하기 구.
제곱 이 에이비 b제곱 a제곱 이 에이비 이거 둘이 곱하면은 삼 루트 십일이고 두 배 해야 되니까 육 루트 십일 삼 제곱 a b는 마찬가지로 a 마이너스 b 제곱이면은 똑같고 부호 마이너스로 바뀐 거 일 빼기 이 곱하기 삼 루트 십일 더하기 구십구가 되겠네요. 이거 구, 십일이 되니까 둘이 어때요? 더해야 되죠. 더하면 여기 육 루트 십일이죠. 육 루트 십일이죠. 더하면 없어진다는 거야. 마이너스기 때문에. 이십이죠. 백이죠. 더하면 백이십이 된다. 십칠 번. 계산한 결과가 유리수가 되도록 루트가 다 사라지도록 해야 된다. 제곱하면은 이 상태 둘이 곱하면 십사 루트 오죠? 곱하기 이 사, 오 곱하면 이십. 여기랑 여기랑 계산해서 영이 돼야 돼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어 플러스 이십팔이 돼줘야 되니까 a가 마이너스 칠이 돼주면은 플러스 이십팔이 되겠지? 조금 더 다른 방식으로 풀어보게 되면 이렇게 루트 오로 묶은 거야. 루트 오, 루트 공통 인수로 뺀 거고, 그 다음에 여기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는 영, 영이니까 사 에이가 된 거고 a는 마이너스 칠로 풀어도 된다. 그래서 마이너스 칠이 된다. 나머지는 그냥 무시하면 된다. 루트만 없, 없애면 되는 거니까 목적 유리수 루트를 없애라. 자, 분배합시다. 분배하면은 팔 에이 분배하면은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분배하면 십이 에이 루트 삼 분배하면은 구가 됐고, 여기가 영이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 십이 에이 루트 삼이 된 거고, 얘랑 얘는 상관없고 여기가 영이 돼야 되는 거고 마이너스 이 오른쪽 보내고 a는 육분의 일이 된다.
이십일 번 유리화를 해줘야 돼. 유리화 하려면 원래는 이전에는 루트 삼을 분모 분자에 곱했거든요. 루트 삼 곱했을 때 여기는 유리화가 되는데 여기는 유리화가 안 된다는 거야. 그치? 그래서 뭘 써야 되냐면 합차 공식을 써야 돼. 합차 공식. 왜 그러냐면 합차 공식을 하면 뭐, 어떤 특징이 있냐면 싸그리 제곱이 되는 특징이 있어. 제곱이 되면 루트가 없어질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칠 마이너스 사 루트 삼에서 분모 분자의 칠 플러스 사 루트 삼을 공평하게 곱해주자. 그러면 오른 여기 위에 이 마이너스 루트 삼 남아있죠? 계산하면 칠, 칠에 사십구 빼기 십육 곱하기 삼 제곱한 거. 그러면 얘 밑에는 뭐가 됐어요? 사십팔이니까 일이 됐네. 자, 분배 십사, 팔 루트 삼, 칠 루트 삼, 여기 마이너스 칠 루트 삼 조심해요. 그러니까 플러스 루트 삼. 그 다음 얘랑 이거 하면은 마이너스 루트 삼 분배한 거니까 마이너스 십이가 된 거고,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삼이 된다. 그래서 A는 이, B는 일이 된 거죠. 사 빼기 일이 돼서 삼이 되나요? 자, 마지막 문제. 뭘 하라? 유리화를 하라. 그런데 뭘 하자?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제곱 제곱으로 만들어서 루트를 다 벗기자. 얘는 뭐 곱해야 돼? 루트 오 마이너스 루트 삼. 분모 분자의 공평하게 곱했으니까 분수는 유지. 얘 오 빼기 삼이니까 이. 여기 이분의 루트 오 빼기 루트 삼. 자, 이거 계산할 때 조심해야 돼. 마이너스 분배해서 계산해야 돼요. 그러면은 이분의 루트 오랑 마이너스 루트 오 하게 되면 이렇게 소거되고, 예, 플러스가 됐으니까 이 루트 삼이 되고, 결론은 루트 삼이 됐다. 정리해봅시다.